사우디 도착했습니다. 밖에는 한 사십 몇 도 그러겠죠. 벌써부터 아주 지옥이 느껴지네요. 아니 그 숙소를 잡아줬는데 이 진짜 고급 호텔인 것 같아요. 싱글룸이라더니 뭐. 오이, 아니 한 명 쓰는 데인데 어? 이게 말이 되냐고. 봐봐, 사이즈 킹 사이즈 침대, 어? 이 옷장에 뭐 이거 아주 어, 호사스럽고 좋지만 뭐 며칠 한 삼 일 정도만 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아, 지금 너무 좋은 이스포츠 경기장에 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여기서 경기를 하게 될 텐데 지금 이제 기어 체크 시간이라 다들 뭐 기어 체크하고 그러고 있네요. 지금 지쳤나요? 네니요? 지금 여긴 이스포츠 월드컵 그 뭐야 트로피들 그건가 봐요. 저기 막 이제 우승하면 저기에 모여서 저 하나씩 꽂아서 제일 많은 팀이 뭐 우승하는 그런 것 같아요. 일 등한 그게 다 여기 기록이 된다네. 그래가지고 티원 뭐 보이죠? 아유, 이 방은 참 진짜 최고네. 어? 이 아주 넓은 킹 침대에서 그 아주 편안하게 있네요 진짜. 아유, 이 호텔 방은 진짜 이번 출장이 제일 좋은 느낌이긴 하군요. 아주 편해요. 테레비도 두 대, 화장실도 두 개, 거실도 있고, 어? 아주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 아침에 호텔 수영장에 왔는데 view가 와 미쳤습니다 진짜. 이 사우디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어? 이 미친 view의 수영장 진짜 최고네요. 와, 이 좋은 수영장을 안 오고 있었다니. 이거 괜찮나요? 앞으로 좀 자주 와야죠.
안녕하세요. 그 할 것이 지금 다 해가지고 시간이 좀 남아서 이 동네 마트에 갑니다. 밖에 날씨가 덥지만 그 이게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지고 뭐 그냥 버틸만 할지도 모르죠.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사실. 밖에 나왔습니다. 저 보이는 병원 건물 개 크죠? 그 앞에 건물이 이제 저희가 갈 마트예요. 차들이 너무 더우니까 이제 그 햇빛을 막으려고 저런 차양막을 막 설치해 놓고, 아, 덥긴 더운데 사실 한국보다 쾌적한 것 같기도 하죠. 왜냐면 여기 너무 건조해서 걸어다녀도 땀이 안 나. 그냥 땀이 나오자마자 다 마르는 것 같아. 아, 여기 아주 주차장. 여기는 약간 일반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그런가 완전 고급 차는 없고 그냥 좀 평범한 차들. 근데 이 벤츠에 쌓인 이 먼지 얼마나 안 타면. 야, 그래도 이 처음에 도훈이 형이랑 왔을 때 그 충격적으로 아주 어? 밖에 탐험하고 그때 그 충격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은데 익숙해져서 그런가 그때 같진 않아서 그냥 그렇긴 하네. 마트 깔끔합니다. 카트 입장이 아주 희한해요. 가운데로 카트를 넣고 옆으로 사람이 지나가야 돼. 뭐 검사하는 게 이 풍선도 그렇고 환영하는 거야 뭐야? 어? 아주 귀여운 가방들. 이 엄청 사우디 같은 어? 아하. 오, 꽤 귀여운데. 어머니나 하나 사다 드려. 와우. 와, 케이크들 엄청 귀엽네.
뭔가 옛날 우리나라 케이크 같기도 하고. 야채 코너. 와, 코코넛이다. 코코. 많은 바나나들. 오, 진짜 싸다 바나나. 이집티안 망고. 신기해. 물렁물렁해. 와, 새끼 망고. 엄청 작아. 베이비콘 어제 먹었었는데. 무화과 십사면 한 오천 원, 오천 원에 저만큼 해줘. Egyptian 샤키, 샤키가 과지야? 모르겠다만 어쨌든 어? 안녕, 안녕하세요. 이제 그 야생 호텔로 떠나기 전이 마지막 이 아주 럭셔리했던 저의 그 호텔 생활을 청산하면서 이제 그 익숙한 야생의 삶으로, 사실 전 그 호텔이 뭐 좋으면 좋고 나쁘면 나쁘고 그냥 그렇게 잘 살아가지고 괜찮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좋은 커다란 거의 집과 같았던 크기의 집을 떠나려고 하니 좀 아쉽기도 합니다. 네, 보이시죠? 이 아주 커다란, 하지만 또 새로운 곳에 가서 이 뭐야 일상을 바꾸는 것이 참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야생 호텔로 갑니다. 이제 그 사우디 저희 미용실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네. 이제 옛날에 저 일 년 전에 저와 인연이 있었던 미용실 친구들을 보러 지금 가는데 첫 day off죠. 여기 도착해서 첫날부터 어, 예. 아이고 아이고. Hello.
Chango?
Sorry?
Chango?
Yeah, 장로. Oh, nice car. 기아차를 몰고 있는 우버 기사가 길을 잘못 든 줄 알았는데 뭐 사실 그건 아니었고, 예, 이제 저의 친구들을 보러 갑니다. 안에 지금 그때 그 그리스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봐야겠네. 음. What's up? Hey, long time no see.
See you.
음.
How are you?
Oh yeah. <laughs> Yeah. Hey, hey. Oh.
Hi, Samurai.
Hey, fine, fine.
How are you?
Yeah, fine, fine. I'm good.
Welcome.
Welcome.
Brother.
아니, 형님들이 이걸 사주셔서 먹는데 엄청 매워요. 고추랑 같이 먹는 게 여기도 똑같은가 봐. 케밥은 역시 맛있습니다. 형님들이 저 오랜만에 봤다고 사주셔가지고 지금 먹고 있는데 고추를 이렇게 손가락에 끼고 먹으라고 하네.
Her zaman yer yapsın. Ali. Canım sen de on dört, bundan dört alacağım var. Tamam canım. on dört sen de on dört bundan alacağım var. Ya düşersin şeyden.
형님들 일하고 계십니다. 형님의 손길에 극락을 맛보고 계시. 미용실에서 나와서 이제 알나스르 스토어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사우디 이게 가정집의 담벼락들입니다. 야, 이게 집이 아니라 거의 저택 수준의, 예? 이태원 한남동에 나가야 볼 수 있는 그런 집들이, 아니 여기 더 큰 것 같아, 한남동 그런 데보다. 이 문 보세요, 문. 미쳤어. 어? 이게 <laughs> 가정집이야? 대단합니다. 일단 두 개를 샀습니다. 하나는 뭐 입어도 이건 핏이 괜찮을 것 같아서 샀고, 하나는 이제 가서 resell하면 잘 팔릴 것 같아서 두 개를 샀습니다. 나이키는 좀 디자인이 괜찮네요. 재질도 좋고. 사우디 가전 매장에 왔습니다. 뭔 브랜드가 있나? 다이손. 이거 다이슨 맞나? 다른 것 같은데. 이 다이슨이 사우디를 점령한 것 같은데. 와우, 멋진 그릇들. 완전 사우디스러워.
사실 별 관심은 없지만. 지금 좀 먼 거리를 걸어왔는데 물 다 먹었거든요. 진짜 사막에서 사람이 어떻게 죽는지 알 것 같아. 막 힘 빠져서 방금 머리 한번 핑 돌았거든요. 아, 힘듭니다. 좀 있으면 카페가 나온다니까 가봐야죠. 로컬 분을 탱커로 세우고 어, 겨우 건너왔고요. 확실히 로컬 사람을 탱커로 세워야 걷기가 좋아요. 건너갈 때. 어. 아, 죽겠다. 지금 일단 무슨 카페를 찾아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좀 회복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그 행님이 케밥 사줘가지고 배는 안 고픈데 지금 목말라 죽을 것 같아. <laughs> 여기 스피리츠 카페. 스피리츠 나의 영혼을 데워줄 카페 들어왔습니다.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하고. 예. 아, 단 거 좀 먹을까 하다가 지금 요새 간식이나 이런 걸 너무 많이 먹어서 그냥 커피만 하나 시켰어요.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죠? 드디어 이 생명수가 나왔군요. 와, 아, 살겠다. 진짜 너무 힘들었어. 여기까지 오는데. 밖에가 이렇게 아름답지만 진짜 아주 열풍 속을 걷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음. 갑자기 차에 타게 되었습니다. <laughs> It's funny. 음. So where are you going?
Here here my friend barber shop.
I don't know. He said.
Huh?
He said I don't know actually.
من أول فتحة سوي turn حبيبي فات.
Uh-huh.
Hmm?
من أول فتحة سوي turn.
Yeah, it's okay.
Mm.
What do you listen? Do you want to listen some music?
Oh, no, no. It's music good.
Are you sure?
Yeah.
Arabic music?
Uh-huh.
سوي turn زبرت
You know, I have. Uh, you want?
U-turn U-turn.
Oh.
Okay حبيبي okay.
I like it.
طبعا صور. طبعا طالع مع صديقي جديد.
نزلني عند الحلاق.
Hey, 안녕하세요. 저 한국 사람.
Where are you fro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laughs>
حبيبي عند الحلاق.
우리 마스터가 새로운 곳으로.
السلام عليكم. Yes yes.
Yes, yes. Oh, sorry.
미용실 형제들이 끝까지 반겨줘가지고 아주 재밌게 있다가 돌아가는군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 말은 하나도 안 통해서 How are you? Fine만 계속하는데도 네? 이렇게 어, 반겨주고 하는 걸 보면 참 좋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오면 참 기분이 좋아요. 음, 일단 호텔로 돌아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침밥 먹으러 갑니다. 아침밥 먹습니다. 여기는 좀 고기 메뉴가 전 호텔에 비해 부실하긴 한데 여기 아주 맛있는 오믈렛, 그리고 치킨 어쩌고 저쩌고, 샐러드와 치즈, 그 요즘 유명한 두바이 초콜릿에 들어간 면과 끓인 우유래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과일이 되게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란 멜론, 파인애플, 사과. 날씨가 여기가 더워서 그런지 진짜 맛있어요, 과일이. 네, 엄청 많이 퍼져. 옛날엔 다큐멘터리로만 보고 후무스 저거 진짜 무슨 맛일까 엄청 궁금했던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Gym, 스파, swimming pool. 사우디는 이 열풍이랑 햇빛이 너무 세서 진짜 선글라스 없이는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신호등 이 형들 무단횡단하고 있었네. 아이씨, 신호 바뀐 줄 알고 뛰어왔더니 무단횡단하고 있어, 이 사람들. 일단 호텔로 가서 커피나 뭐 바나나랑 철권 좀 하다가 예, 이제 렌터카 샵으로 갈 예정입니다. 근데 덥긴 한데 사실 진짜 한국 더운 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해요.
이 정도면 막 뭐야 뜨겁긴 한데 막 습하지가 않아서 솔직히 좀 오히려 쾌적하거든요. 진짜 여기 사우디 겨울은 진짜 살기 좋을지도. 여긴 그 플레이어 라운지라는 곳입니다. 음료도 먹을 수 있고 과자 뭐 과일들 이런 게 있어서 그 뭐야 음료도 엄청 많고, 저 사실 호텔에서 필요한 그런 게 있으면 여기 와서 하거나 여기 작업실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점, 플스가 있어서 철권을 할 수 있다는 장점. 그나마 이 박살난 에이티엠, 뭔가 이 은행 왔는데 도적단이 왔었던 것 같군요. 카메라가 엄청 많습니다. 감시 카메라가 이렇게 많이 필요할 일인가. 환전을 하고 있는 저의 동료. 음흠. 사우디 국립박물관에 왔는데 아주 흥미롭습니다. 옛날 물건들도 되게 많고 고고학 박물관이 역시 재밌죠.
It was known as the Cinema Logos or.
이 멋진 엘리베이터, 무슨 금고 속에 갇힌 것 같군요. 왜 안 열리지? 마이클이 그 뭐야 카메라를 고칠 게 있대서 잠깐 왔습니다. 장비 중에 뭐 뭔가 열심히 고쳐주시는 우리 큰형님. 오, thank you. 물도 주시는 아주 친절한. 아.